저 이제 들어갑니다.
됐고 지금 어디 씻는지나 알려줘요 같은 VC께.
가슴이요. 뭘 도발했다면 넌 나가라. 넌 뒤졌다. 타임스토프! 뭐라고? 타임스토프? 야! 미친 새끼! 그냥 죽어라 그냥. 넌 죽어. 네하. 저 이제 들어갑니다. 나 이제 들어간다. 일단 벗고 들어갑니다. <laughs> 개봉박두. <laughs> 지금 뭐 입고 있냐면 엄청 큰 회색 후드 집업을 입고 있어. 그거 회색 집업, 집에서 후드 집업만 입고 있거든. 근데 그거를 벗고 <laughs> 지퍼가 내리고 <laughs> 그래서 바지를 아까 벗었고, 자, 갑니다. 이제 일어났고요. <laughs> 물 소리가 미쳐. 물 120 bpm이야. <laughs> 지금 팔로우는 뭐냐 근데 진짜? 저 안 보이죠 지금 님들? 나 일단 화장실 왔는데 뭘 안 보이는 척을 해. 야, 팔로우 왜 이렇게 많아? 모임. 그러니까 팔로우 개 많네. 다 변태인가 봄. 아니 자꾸 알람 끄라 그러는데 제가 벗고 물 묻혔는데 팔로우 알람을 끄러 어떻게 가요? <laughs> 개빡치네 진짜. 아니 제가 지금 벗고 화장실에 샤워하고 있는데 팔로우 알람을 끄러 어떻게 가요? <laughs> 개빡치네 진짜. 다 조용히 해.
마음의 눈으로 봐라.
<laughs> 아, 정말 고맙다, 멜리. 뭘 마음의 눈으로 봐야. 리신이? 뭘 도네하지 마야. 조용해. 도네 많이 해주세요. <laughs> 야, 도네는 먹어야 살지. 다 먹고 살라고 하는 거야. 알았냐? 열심히 하시잖아. <laughs>
같이 샤워하는 중.
어후 야하다 야해.
어?
아, 너무 많이 에치에 해응.
애취하다고? 뭔 생각하는 거야? 야, 변태 중에 변태가 보이는 거야.
어후 야하다 야해. 어후 야하다 야해.
아, 맥키트 고맙다, 으이. 아니, 나오지 왜?
지금 어디 씻고 있나요?
<laughs> 아, 왜 물어봐, 물어봐.
후후후후.
<laughs> 허벅지랑 다리 지금 물 온도 재고 있어. 그러니까 다 변태 같아, 말하는 게. 오빠, 뜨겁다니까. <laughs> 오빠 뜨거워. <laughs> 물 좀 들어달라고. 오빠가 차갑게 해줄게. <laughs> 자, 홍보 한번 하겠습니다. 홍보. 네, 샤워 방송은 아무 때나 하는 건 아니고, 이제 착한 메로냐콩이 1월 1일에 룰렛을 많이 돌려서 0.5%짜리 레어템이 뜬 겁니다. 이 룰렛에서 샤워 방송이 나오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. 오랜만에 샤워하는 건가요? 아, 지금 샤워한 지 저번에 마지막 샤워하고 안 했죠, 저는. 여러분, 저는 비즈니스 마인드이기 때문에 여러분, 저는 방송할 때 빼고는 샤워 안 해요. 왜냐? 이 방송하는 거에 샤워의 참맛을 살려야지. 오랜만에 샤워하는 거야. 얘들아, 나 이제 한다.
설마 돈 안 주면 샤워.
<laughs>
설마 돈 안 주면 샤워 안 하는 거야?
아, 그런 건 아닙니다. 아, 뭐 돈 안 주면 샤워를 안 해. 뭔 소리야. 그런 거 돈 주면 샤워하냐? 아닙니다.
그 샤워하신 물 모았다가 팔죠? 비싸게 팔릴 것 같은데.
룰렛 너? <laughs> 아! 안 보여! 오빠 불 끄면 어떡해, 샤워하는데. <laughs> 오빠 샤워하는데 불 끄면 어떡해. 어디 만지는 거야? <laughs> 뭐 하는 거야?
으흐흐흐흐흐흐 안 보인다. 이거지. 물음표.
뭐 하는 거야? <laughs> 아니, 어플 알람이에요. <laughs> 무슨 어플이라니?
아, 자기야, 미안해. 지금 보내면 안 되는 거야.
자기야, 방송할 때 보내지 말라고. 자기야, 나 방송해야 된다고. 시청자들 이런 거 싫어한다고. 가치코어 육수 올려야 된다고. 짜증나, 진짜, 오빠. <laughs>
됐고 지금 어디 씻는지나 알려줘요 같은 V 씻게.
가슴이요. 뭘 도발했다며. 넌 나가라. 넌 뒤졌다. <laughs> 야, 뒤질래?
타임스톱.
뭐라고? 어, 진짜 깜짝 놀랐어. 뭐라고?
타임스톱? 야! 미친 새끼! 그냥 죽어라, 그냥. 넌 죽어. 넌 내 손에, 너는 이 악마님이 말을 하셔서 죽여줄게. 와. 고추도 샤워 방송 중 시간 정지. 미쳤구나, 진짜. 평소에 얼마나 그런 걸 많이 보면. <laughs> 뭘 한편 나오네야. 너도 잘 알고 있네. 아니, 나 하도 그 시간 정지 짤 많이 나돌아다니니까 알게 됐지, 나는. 뭘 보기 전에 몰랐던 척이야. 너도 나가라. <laughs> 너도 나가라. <laughs> 진짜 짜증나네, 진짜. 너네 다 뒤졌어, 그냥. 어?
유튜브 제목 나왔다. 크크, 샤워캐스 중 타임 스톱을 당했습니다.
아, 뭔 그런 소리예요. 웃은 거예요. 이상한 소리 아니에요.
메로님 샤워캐스가 아니라 샤워 방송이라니 생각보다 대단하네. 아.
아, 몰라요. 저도 유튜브 뽑아야 되는데 어떡해요.
됐고 무슨 샴푸와 린스 쓰시나요? 사서 먹게요.
먹는 거 인증해라 그러네, 채팅창에.
언니, 나 메로롱인데 나 들어가도 돼?
어. 어? <laughs> 안 돼. 나 지금 샤워 방송하고 있어. 지금 이제 body wash 하는 중. 나 너도 몰라. <laughs> 아, 진짜 모르면 누가. 아니, 근데 나는 연락보다 어플이 많아. 근데 왜 나 연락을, 나 알람을 꺼놔갖고 다. 뭘 막 비비네야. 보이는 것처럼 말해요. 왜 이렇게 막 비비죠 그러면 다 body wash 하는데. <laughs> 뭐? 어플? <laughs> 뭐? 너네 어플 없냐?
물 튀는 소리의 파동을 분석한 결과 몸매 개쩌네요. 후우쿠우쿠우쿠.
아, 진짜 뭐 하는 소리야! <laughs> 뭔 소리야, 그게. 말도 안 되는 소리라네. 그걸 어떻게 분석해? 자, 여기도 꼼꼼히 씻어줘야겠지? 아, 다 씻었다.
수건으로 닦는 건 제가 해드려도 될까요?
아니요? <laughs> 아니요? 아, 노곤노곤해진 뭔가. 야, 나 갈게, 진짜. 방종할게요.